십이월 운세 같은 경우에는 요때 초반에는 작은 실수가 있어서 약간 손실이 좀 예상이 되지만 후반부에 대운이 들어올 수 있는 길목에 놓여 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이제 저번 편에 이어서 또 이제 한 줄 신점을 또 오늘 해주시기로 하셨는데, 네, 십일월, 십이월이죠.
네. 네. 일 편에 이어서 이제 이 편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, 십이월 달 남은 여섯 띠 한 줄만 신점으로 봐드리는 거 시작하려고 합니다. 어, 말띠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십일월 달에 어, 대박이다, 아주 좋다, 너무 좋다라는 점사가 있고요. 예, 십이월 달에는 말띠 같은 경우에 좀 너무 좋다 보니까 이때 조금 하강세가 좀 예상이 될 수가 있으세요. 아, 그래도 중박 이상은 치기 때문에 재물 부분에는 문제는 없으세요. 단지 발바닥에 문제가 좀 생겨서 그 부분이 조금 걱정은 되세요. 양띠 같은 경우는 뭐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뭐 약간, 어, 좀 삼재도 끼고 이제 하긴 하는데, 이천이십사 년 엄연히 십일월 달이기 때문에 삼재가 시작이 안 됐어요. 십일월 달 같은 경우는 어떻냐? 중박이다. 예, 중간은 그래도 된다 라고 판단되고요. 십이월 달에 잦은 시비수에 의해서 골치 아프다, 피곤하다, 아 짜증나네, 아 너무 피곤한데 요게 들어있으세요. 십일월 달 원숭이띠 운세, 작은 재주 큰 재주를 부려서 재물로 바뀌는 것까지 다 좋고, 그 다음에 사람의 도움도 받을 수가 있고, 어려웠던 부분이 해결된과 동시에 즐거운 소식과 재물이 동시에 들어와서 좋다. 십이월 운세 같은 경우에는 요때 초반에는 작은 실수가 있어서 약간 손실이 좀 예상이 되지만 후반부에 대운이 들어올 수 있는 길목에 놓여 있다. 닭띠 십일월 달 운세 같은 경우에는, 어, 재물 부분도 소솔하고 사랑관계도 소솔하고 뭐 아주 그냥 아기자기하게 작은 것 같은데 솔솔솔솔 재미지고 즐거운 일이 많이 생긴다는 얘기죠. 십이월 달 같은 경우에는, 어, 작은 거 큰 거 할 거 없이 흐름 자체가 좋은 쪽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때는 길운이 들어오면서 그 다음에 작은 운이 자꾸 큰 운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길목도 서 있고 십이월에 가서 내년까지도 괜찮다라고 판단되십니다. 그래서 좋은 운세가 기다리고 있고요. 개띠 십일월 달에는 아주 좋다. 그 다음에 흥미진진하다. 아, 버라이어티에 떴는데 이게 굉장히 좋은 쪽의 흐름으로 바뀐다 라고 판단되시고요. 십이월 달 개띠 운세 같은 경우에는 어, 일 번부터 어, 삼십 일까지 봤었을 때 내가 승리가 되고 내 진실이 밝혀지면서 그것 또한 손실을 면하면서 재물로 바뀔 수가 있다라고 판단되고요. 돼지띠가 이제 십일월 달 운세에는 어떻냐라고 판단했었을 때는 하나부터 열까지 버릴 필요가 없이 아주 순조롭다, 어, 굉장히 좋다.
어.
그 다음에 십이월 달 운세 같은 경우는 어떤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자식으로 인해서 약간 언짢은 일이 생기는 거를 어른으로서 조절이 필요하다라고 판단되십니다. 그래서 자식이 그렇게 철없이 얘기했었을 때 감정에 격해서 같이 휩쓸리지 마시고 한 번쯤 쉬는 타임을 가셔서 조금 숨을 고르신 다음에 달래는 게 의절이라든가 뭐 인연을 끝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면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하셔야 되지 않냐 판단되고요.
음.
전반적으로 어, 이천이십사 년 열두 띠 운세를 봤었을 때는 나쁜 부분이 별로 많지 않았기 때문에 좋은 얘기를 좀 많이 해드렸다 판단되시고요. 일 년 열두 달 이제 중에서 십일월, 십이월 달 운세 한 줄 점사를 봐드렸는데요. 인생 사시면서 그래도 아, 이 한 포인트에 내가 영향을 내가 잘 받아서 좋은 쪽으로 갔다, 이렇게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힘내시고 좋은 일 많이 생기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벼락대였습니다.